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체리 마우스를 드립니다. 키보드의 근본이자 넘버원 브랜드인 체리에서 키보드와 마우스도 꾸준히 제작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데스크 감성을 완성해줄 체리의 풀세트, 바로 체리 엑스트리파이의 MX 십 점 일과 엠더블유 오오공공입니다. 먼저 키보드인 MX 십 점 일은 체리의 첫 번째 올인원 low profile flagship 키보드 모델입니다. 얇지만 성능은 아주 두꺼워요. 유무선 지원되고요. 체리사의 초저지연 무선 기술로 반응 속도가 엄청납니다. 유선 연결 시 최대 팔천 polling rate, 무선에서도 최대 사천 polling rate까지 지원합니다. 게임을 해봤는데 전용 수신기가 있어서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. 또 체리 MX 로우 프로파일 이 점 영 스위치라 low profile인데도 답답하지 않고 누르는 맛이 있어요. 약간 체리 특유의 서걱대는 좋은 키감이고 키캡은 내구성이 좋게 피비티 열승화로 만들어졌습니다. 높이 조절 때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나와서 굉장히 튼튼해요. 안정감이 있어요. 또 full size로 나왔지만 초슬림 알루미늄 housing이라 책상이 훨씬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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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 유저분들이 그냥 깜빡 죽어! 거기다 gaming스러운 알지비도 탑재되어 있어요. 체리의 자체 프로그램으로 다양한 알지비 설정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키보드와 아주 찰떡인 체리 엠더블유 오오공공 마우스입니다. 피에이더블유 삼구오공 고급 센서가 들어가 있고 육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지만 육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마우스 역시 체리의 초저지연 무선 기술과 팔 K polling rate로 게임할 때도 좋아요. 무엇보다 특이한 점은 Asian fit에 최적화된 준형 사이즈로 제작되어서 손에 딱 밀착되는 안정감과 뛰어난 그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키보드의 근본 체리로 여러분들의 데스크를 완성해보세요. 채널 구독과 영상 댓글을 달아주시면 한 분을 추첨하여 이 체리 마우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.